자, 리브스메드 체크를 좀 해볼 건데 현재가 49,700원으로 제가 어제 영상을 찍었던 금액과 100원 차이밖에 나지가 않는 상태라는 걸 너무나 명확하게 보여주고 있습니다. 그래서 우리가 지금 이 리브스메드, 제가 어제도 말씀을 드렸지만 앞으로 주가 방향성 자체가 상장한 지 얼마 안 된 기업이다 보니까 변동성이 미친 듯이 일어날 수밖에 없습니다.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러한 변동성에 있어서 최고의 선택을 가져가실 수 있게 현재 구독자 소통방을 운영 중에 있다라는 겁니다. 현재 205분 정도가 계시는데 제가 이 안에서 다양한 정보들을 알려드리고 있어요. 주주님들이 지금 시청하시는 영상 설명글에 제가 이렇게 링크를 하나 걸어 두었으니까 여러분들이 해당 링크를 확인하시고 지금 우리 구독자 소통방에 들어오셔서 다양한 정보들 꼭 받아가시고 리브스메드에 있어서 반드시 대응을 하셨으면 좋겠습니다. 영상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.